구 년생의 클래식 애니리요.
그래, 그거야. 사람들은 너한테
그땐 아직 이 동네가 노유동으로 불릴 때야.
어눌하고 버벅이는 캐릭터적으로도 훨씬 좋다. 솔직하고 자연스러워 보여. 다 때려부수고 맥주며 소주 졸라게 목구멍에 때려붓고 싶은.
신고하는 순간 인터넷이고 에스엔에스고 이상한 얘기들 돌 거야.
그게 뭐 제일 잘못한 것도 없는데.
나 어때? 평소랑 다르지 않지? 아무 문제 없어 보이지?
좋아, 괜찮아.
씨발 진짜 못 올릴 것 같지? 나 이 씨발로만 잘 봐.
나 혼자 카메라 앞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.
어떻게 그런 게 그렇게 밖으로 퍼질 수 있어?
여기에잖아. 어? 근데 우리 재근 아니지. 누가 봐도 아니지. 친하더라.
왜 우리 좀 찍었잖아. 기억하지?
알겠지만
여자의 사진을 이런 식으로 올려놓고 그 밑에다 다 댓글 달아놓고 이게 뭐야? 이게 농담하면서.
여보!
안 건드리게요. 왜냐면
그냥 오빠한테도 가서.
오빠랑도 상관이 없어요. 아줌마 머리가 아프구나.
걔 손이 여자의 입에 있어.
당신 그거 왜 봤어?
내가 원한 건 걔가 좀 얻어 터지고 나면 내 기분이 더 나아지는 거였어.
뭐 하세?
말이에요. 제가 씨발이라고 욕을 한 게 아니고요.
지하철 똥은 금부처의 예지보인 게 분명했습니다.
처방만 내리면 알아서 할 거라는 간호사의 말에 오더를 내렸죠.
미터 기고만장해져서 날 패대기 쳤습니다. 어머니가 돌아가실 때도 눈물 한 방울 안 흘리던 강심장인데
우산꼭지로 쿡쿡 찌르는 거야.
아니 어차피 우리 민대리님은 저도 소용도 없는데.
뭐 아주 좋은 거 구경시켜준다더니 이게 뭐냐면서?
가라! 난 평생 내 손으로 글을 써본 적이 없어. 더군다나
다들 일부러 안 가려고 그러는데 왜 엄마가 먼저 나서서 거길 가? 아이고 엄마 대충 하고 얼른 오셔. 어? 다들 기다리잖아.
아이고. 왜 자꾸 국가에서는 감시하라는 거야? 이런 애국자가 어딨다고!
우리 집안은 조상 대대로 물려받아서 농사짓던 땅 합격장 만든다고 말도 안 되는 가격에 강제로 수용되고.
어, 이런 식으로 하는 연극 공연이요. 어, 자칫 잘못하면 자의식 과잉에.
아, 제가 원래 어, 뭐 그렇다네.
형, 이런 데 십 년 안에
오 번 심상정을 뽑으시라.
학과가 자꾸 없어지고 폐가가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요.
또 있습니까 우리 지역에?
소송을 거실 거라는데요? 소송 우리한테? 아니요, 학교 측에다가.
관계가 아직 안 만나서 괜찮아. 그냥 교수님 단 한 사람만 보고 느껴주시면 되거든요.
내가 좋아하는 사람만이
아무도 노래하는 이 없지.
이건 전 분명 자유의 새벽입니다.
로 짓는다.
그리고 내 머리를 잡고 벽에다 박기 시작했습니다.
신이시여, 우리를 도우소서.
그리고 실레바와 백조 바실레프스키가 목과 배를 땄어요.
그리고 조리문답으로 내내 라이카를 들고 꾼 헤니에까지 채 끌려가고 있는 마리안나가 보였습니다.
하나님, 왜 우리만 이런 고통을 겪어야 합니까?
난 속으로 말했죠. 야, 이 새끼야, 증거 있어? 아니면 증인이라도 있으면 데려와봐.
피고발인으로서 난 유죄를 인정했습니다. 여러분이 제기한 혐의를 다 인정했어요.
마음이 맞을 필요는 없어요. 그냥 일을 도와주면 돼요.
목요일에 우스타이젠 박사님 올 때까지 기다릴 수 있겠지만 어쨌든 저희 옵션은
말도 안 되는 소리. 이럴 때일수록 우리끼리 도와야죠. 서로.
그 사람들은 강도가 아니라 다른 짓을 하러 왔던 겁니다.
제가 얘기하기 편해서겠죠.
야, 너도 우리가 거지라고 생각하냐고!
국가에서는 종 단위로 보전 생태학이 진행 중이므로 어쩔 수가 없습니다.
때문에 그건 방어야. 다 그러는 것처럼. 넌 에어야. 그러니까 인간이 시키는 대로.
침묵. 그래, 침묵. 그 속에 뭐가 있을까?
회원들 몰아내라!
그렇게까지 중요한 건가 보죠?
그때 생긴 무언가가 여기에 있어.